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는 일마다 꼬이는 사주와 하는 일마다 대박나는 사주의 결정적인 차이점 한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은 앞으로 살아가는 날들에 꼭 필요한 팁이 될 것입니다. 자, 먼저 운이 좋다는 건 뭘까요? 운이 좋다는 건 시대 흐름에 맞는 탁월한 선택을 할 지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코로나가 막 시작되었을 때 마스크 사업을 재빠르게 시작을 해 백억 매출을 올린 분들이 있는데요. 이분들은 저마다 운이 좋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운이 안 좋고 하는 일마다 꼬였다는 건 뭘까요? 꼬인다는 건 실타래가 엉망진창으로 꼬이듯이 방향성이 어긋나 있고 제멋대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발이 두 개인데 왼발은 오른쪽으로 오른발은 왼쪽으로 가고 싶어 한다면 우리는 다리가 꼬여서 그대로 넘어지겠죠. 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이 꼬이는 이유는 바로 생각이 꼬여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업 실패 두 번 하고 빚더미에 앉은 신용불량자로 살았습니다. 그때 경기가 안 좋아서, 직원이 일을 못해서, 입지 조건이 안 좋아서 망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상황이 안 좋아지니 심한 우울증에 걸려 세상 탓, 남 탓, 팔자 탓만 하면서 살았습니다. 나는 아무 문제 없는데 열심히 하는데 세상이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이 강해질수록 더욱 현실은 힘들어져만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옥 같은 삶을 벗어나고자 오랜 시간 기도한 끝에 조금 깨달았습니다. 아, 팔자 탓이 아니라 내 탓이었구나. 그 깨달음 이후로 그 전까지 저는 죽었다 생각하고 완전히 다시 태어나려고 노력했습니다. 기존에 살았던 안 좋은 습관과 버릇을 치열하게 바꾸고 노력한 끝에 나비쌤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극과 극의 인생을 달렸던 저의 인생을 통해서 그리고 상담했던 수많은 분들의 인생을 보면서 자기 팔자는 자기가 꼰다라는 말을 진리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자기 팔자는 자기가 푼다는 희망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하는 일마다 꼬이고 안 풀렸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그동안 계속해서 일이 안 풀렸다면 또 주역에서는 이는 곧 행운이 다가올 신호로 보기도 합니다. 위기를 이겨내면 반드시 좋은 기회로 바뀌어집니다. 불행이 폭풍처럼 몰아칠수록 엄청난 대운이 들어올 징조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운이 꼬이면 꼬일수록 되돌아오는 행운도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불운을 행운으로 바꾸는 마스터키는 바로 참회와 감사입니다. 뭘 해도 안 풀리는 사람은 늘 불평과 불만을 달고 살아가고, 뭘 해도 잘 풀리는 사람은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고 감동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행운아 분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이 영상을 본 오늘부터라도 꼭 감사의 말버릇을 습관 들여서 뭘 해도 잘 풀리는, 어딜 가나 행운이 따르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는 행운아입니다.